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몸 상태가 어떠신가요? 어디 불편한 곳은 없으신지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 걱정이 커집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90세 현역 의사가 알려주는 장수 비결을 소개합니다. 아프지 않고 요양원에 가지 않는 행복한 노년을 위한 습관입니다. 초간단 습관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백세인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영국 연구에 따르면 건강수명과 기대수명의 차이가 약 10년입니다. 마지막 10년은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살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시간을 줄이고 건강하게 삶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장수의 의미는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만난 90세 김 박사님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분은 아직도 주 3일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 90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정하십니다. 기억력도 놀랍고 손 떨림도 없습니다. 하루 8시간 진료를 마치고도 피곤한 기색이 없습니다. 저녁 산책도 즐기십니다. 그분의 비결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단지 몇 가지 간단한 습관을 70년 넘게 지켜왔을 뿐이지요. 그 간단한 습관들이 장수의 비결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분에게 배운 장수의 비결 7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일찍 일어나 햇빛을 쬐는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60년 넘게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열고 창가에 잠시 서 있습니다. 아침 햇빛을 쬐면 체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 분비가 조절됩니다. 이것이 건강한 수면 주기를 만듭니다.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햇빛은 비타민 D 생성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떨어집니다. 더 많은 햇빛 노출이 필요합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매일 아침 햇빛을 쬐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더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불면증도 개선되었습니다. 전반적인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단 5분만 창가에 서서 햇빛을 쬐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적게 먹되 다양하게 먹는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배부르게 먹은 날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항상 배고픔이 약간 남아있을 정도로만 먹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촌에서는 이를 하라하치부라고 부릅니다. 배의 80%만 채우라는 뜻입니다. 또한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매일 섭취합니다. 내 접시는 항상 무지개 색깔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녹색 잎채소, 주황색 당근, 빨간색 토마토, 보라색 가지 등 다양합니다. 각각 다른 색의 식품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단순당과 가공식품은 최대한 피하십니다. 특히 저녁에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입니다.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십니다. 식사는 아침에 왕처럼, 점심에 평민처럼, 저녁에 거지처럼 하라는 말을 실천합니다. 이런 식습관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염증 감소 효과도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조금 덜 먹어보세요. 다양한 색의 음식을 드셔보세요. 세 번째 습관은 꾸준한 걷기입니다. 김 박사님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걷습니다. 최소 30분 이상 걷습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화려하거나 과격한 운동보다 걷기가 더 효과적입니다. 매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걷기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인지 기능도 향상됩니다. 자연 속을 걸으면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기분도 좋아집니다. 제가 70대 초반에 무릎 통증이 심했습니다. 의사는 적절한 운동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5분만 걸어도 통증이 있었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니 점점 걷는 시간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루 40분씩 걷습니다. 무릎 통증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집 주변을 5분만 걸어보세요. 그리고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세요. 지팡이가 필요하시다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김 박사님은 항상 물병을 가지고 다닙니다.
틈틈이 물을 마십니다. 하루 최소 1.5리터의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집니다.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적절한 수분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관절 윤활액 생성에 필요합니다. 뇌척수액 생성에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신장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 탄력 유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물 마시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은 방법이 있습니다. 물병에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 향을 더해보세요. 허브차를 드셔도 좋습니다. 단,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주의하세요. 단 음료도 실제 수분 섭취량으로 계산하기 어렵습니다. 순수한 물이나 허브차가 가장 좋습니다. 저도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여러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시간마다 알람을 맞추었습니다. 컵에 시간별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한 잔의 물을 마셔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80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습니다. 85세에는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90세가 된 지금은 클래식 기타를 배우고 계십니다. 뇌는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평생 학습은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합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뇌에 새로운 연결이 형성됩니다. 뇌의 가소성이 유지됩니다. 배움은 삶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합니다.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복잡한 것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십자말풀이, 스도쿠, 독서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 새로운 요리법 시도, 악기 연주도 좋습니다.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즐겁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입니다. 제 경우에는 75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손주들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배웠습니다. 지금은 유튜브로 요리 동영상도 봅니다. 손주들과 화상통화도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성취감을 느낍니다. 삶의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새로운 것 하나를 배워보세요. 여섯 번째 습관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매주 2번 친구들과 모임을 갖습니다. 한 번은 의대 동창들과 만납니다. 또 한 번은 동네 노인회와 함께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관계가 끊어지면 생명력도 끊어진다고 하셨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80년에 걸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의 가장 큰 요인은 좋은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사회적 고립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흡연이나 비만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기 쉽습니다. 배우자의 사망, 은퇴, 이사 등이 원인입니다. 이때 의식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정기적으로 연락하세요. 지역센터나 종교기관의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봉사활동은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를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제 친구 중에는 배우자를 잃고 우울증에 빠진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합창단 활동을 통해 새 삶을 찾았습니다. 주 2회 합창 연습에 참여했습니다. 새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오랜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해 보세요. 한 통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매일 아침 20분간 명상을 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감사일기를 쓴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몸을 갉아먹는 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장수의 핵심입니다. 스트레스는 수명을 단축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킵니다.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텔로미어 염색체 끝부분을 짧게 만듭니다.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반면에 명상, 기도, 감사 연습 등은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정신적 웰빙을 증진시킵니다. 명상이 어렵다면 깊은 호흡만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몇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보세요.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한 매일 밤 감사한 일을 생각해 보세요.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명상이 어려워 걷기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산책하면서 주변의 아름다움에 집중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제 마음에 큰 평화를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심호흡을 3번 해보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지금까지 90세 의사가 알려주는 장수의 비결 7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일찍 일어나 햇빛 쬐기, 적게 먹되 다양하게 먹기, 꾸준히 걷기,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매일 새로운 것 배우기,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마음의 평화 지키기. 이 습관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강 증진 방법들입니다. 그런데 이 7가지 습관 외에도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김 박사님이 강조하신 것은 목적 의식입니다. 왜 오래 살아야 하는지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이를 이쿠가이라고 부릅니다. 인생의 이유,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를 뜻합니다. 이 목적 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더 오래 삽니다. 더 건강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김 박사님의 이쿠가이는 환자를 돕는 것입니다. 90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를 보는 이유입니다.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나를 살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이쿠가이는 무엇인가요? 가족을 위해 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취미나 봉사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요양원이 아닌 활기찬 삶으로 이끌 것입니다. 저는 70대 중반에 방향을 잃었던 적이 있습니다. 의미를 찾지 못했습니다. 은퇴 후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지역 아동센터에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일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제게 새로운 활력을 주었습니다. 반짝이는 눈빛이 저를 행복하게 했습니다. 이제는 그 활동이 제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이쿠가이를 찾아보세요. 그것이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진정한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습관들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100년의 삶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지금 시작하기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김 박사님의 마지막 조언을 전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약이나 수술보다 강력한 것이 습관의 힘입니다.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느냐가 당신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이 매일 선택하는 작은 결정들의 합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100년 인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행하세요. 감사합니다.